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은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요. 분갈이, 합식 분갈이에요. 어, 선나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합식으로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어, 어, 제가 진짜 데려온 아이들이 가성비 좋은 아이들로 해서 음, 합식을 제가 하려고 두 개씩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할 건데, 자, 이거는 녹기란이거든요. 꽃을 아주 너무 예쁘게 피고 있죠. 피어내고 있죠. 요거를 합식할 거고, 요거 합식해서 음, 여기 캔디분에다가 제가 식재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음, 또 하나는 요거 이제 이거는 어, 홍매화를 심어주려고 하고요. 또 하나 화분이 있는데, 음, 여기다는 요거 퍼플 딜라이트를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제가 캉캉을 어, 제가 잘랐잖아요. 그거를 이제 심어줄 건데 대형 사이즈라서 어, 대형 화분에 식재를 할 생각이에요. 꽉 차게 심어주려고 하는데, 음, 아무튼 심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이제 퍼플 딜라이트부터 해가지고 분리를 해 볼게요. 이거는 이제 사박토를 이용한, 이용한 분갈인데, 음, 사박토, 자, 이거를 이제, 어, 분리를 해야 되겠죠? 분리해서 뽑아서 싹 저는 다, 다 제거를 해요. 흙을, 흙이 완전 모래 흙이다, 모래 흙. 자, 이렇게 다, 다 제거를 해요. 다 제거를 하고 얘를 음, 아까 할 겁니다. 하나에 사천 원에 데려온 거거든요. 퍼플 딜라이트 목대 군생. 얘가 목대가 길어가지고 잎꽂이, 그러니까 목대가 긴 수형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자연 군생이 많이 나와요. 얘는 자연 군생이 잘 되는 아이고요. 그리고 밑꽂이도 잘 되고 저기도 잘 돼요. 밑꽂이도 잘 되고 번식이 잘 되는 아이 퍼플 딜라이트. 그래서 분리를 했죠. 요거랑 또 홍매화, 홍매화도, 음, 홍매화도 합식을 할 거거든요. 얘도 아, 얘도 모래흙이네. 얘도 다 흙도 다 분리를 해. 다 털어낼 거예요. 다 털어내서, 음, 잔뿌리만 이렇게 깔끔하게 털어내요. 얘도 분갈이. 얘를 노란 화분에 식재를 해야겠다. 얘도 두 개에 하나는 어, 오천 원, 두 개는 팔천 원. 응, 팔천 원에 데려온 아이거든요. 어머, 어. 아이씨, 부러졌네. 부러졌어, 부러졌어. <laughs> 이야, 이런, 이런 힘을 너무 줬나봐. 살짝 부러졌네. 괜찮을라나? 이런. 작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털어내요. 어머, 이거 살짝 부러졌어. 괜찮을까? 응. 얘도 분갈이를 다가 어디다 할 거냐면 여기다 먼저 할 거예요. 여기다. 제가 여기다가 퍼플 딜라이트 하려고 그랬는데 이걸 해야겠다. 어, 이렇게 모아갖고 심어야 돼. 살짝 부러졌는데 노란색이니까 이렇게 모아갖고 어, 이렇게 여기 입구가 좁은 화분이죠? 여기다가 음, 분갈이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배수 좀 깔아주고요. 그래서 깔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그래야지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가득 채워줍니다. 하나로 분갈이. 음, 얘를 아이고 사박토 그냥 넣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음, 옆을 이렇게 맞춰서 넣어줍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입구가 좁은 화분이죠. 입구가 좁은 화분에 이렇게 살짝 넣어줍니다. 그래서 또 네, 자연스럽게 심어줘요. 음, 여기다 이거를 좀 눌러줄게요. 이렇게 해서 흙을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맞추면서 심어주겠습니다. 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어요. 놓고 이제 굵은 마사로 고정, 음, 해주시면 돼요. 굵은 마사. <clears throat> 음, 굵은 마사. 음, 또 하나보다는 두 개 합식이 예쁘죠? 음, 비행기 소리도 나고 이렇게 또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완성이 됐어요. 합식 분갈이에요. 홍매화예요. 홍매화 분갈이 완성했습니다. 뚝딱 분갈이 <laughs> 완성. 네, 딱 분갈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녹기란을 심어 볼게요. 녹기란도 자구를, 어, 하엽을, 녹기란이 너무 화분이 큰가 아닌가 모르겠네. 녹기란도 다, 어, 다 제거를 하고, 이렇게 해서 얘도, 어, 이거 어떻게 빼? 어, 얘도 자기가 다, 얘도 자기가 다 떨어져요. 이게.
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분리를 다 할게요. 그래서 아, 뿌리 무성하죠? 얘도 다 분리를 해서, 아, 뿌리 좋네. 합식으로 심어보겠습니다. 얘도 잘 떨어져요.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보려고 캔디볼을 준비를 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어. 넣고 사각토. 뿌리가 깊지가 않아서, 음, 뿌리가 깊지가 않아요. 이렇게 얘들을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대로. 오, 떨어집니다. 얘도 자구가 어, 이대로 두 개. 흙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심어보겠습니다. 흙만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그리고 또 뒤에도 어우, 꽃이 너무 이쁘네요. 노란 꽃이. 네, 자, <clears throat> 아, 진짜 조심스럽네요. 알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어, 어, 흙을 이렇게. 자, 또 흙을 좀 넣어줄게요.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어이구, 떨어졌어. 네, 여기다가 이제 굵은 마사로, 어, 굵은 마사 도를 해주겠습니다. 자, 중마사, 중마사로 도를 이렇게 수형 구정 좀 하고, 좀 하고, 쪽도 또 뒤에도 그래서 심었어요. 건들지를 못하겠네요. 얘네들이 막 잎장이 자꾸 떨어지니까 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음, 키워보도록 할게요. 자, 분갈이 끝났어요. 자, 캉캉도 여기 아무리 찾아도 화분은 요 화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난석을 깔았거든요. 이게 난분이에요. 난분. 어, 난분인데 어, 여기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음, 여기 난석을 깊게 지금 깔려져 있거든. 난석이 깊게 깔려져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음, 사박토를 부어요. 사박토를 음, 끝까지 다 부어요. 다 붓고 여기다 그냥 꽂아줄게요. 음, 꽂아도 될 것 같아요. 더 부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쉬워요. 그냥 기둥이 있는 거라서 음, 이렇게 놓고, 이건 사박토잖아요. 하고 음, 마사를, 사실은 마사 안 올려도 되거든요. 근데 조금만 올려볼게요. 이렇게. 마사를 이렇게 올리고요. 여기다가 쭉 꽂아요. 꾹 내리면 될 것 같은데요. 끝까지 들어갈 때까지. <laughs> 응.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까지. 네, 이대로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끝이에요. 분갈이가 끝. 이렇게 됐어요. 네, 이렇게 심어서 뿌리 나오고 그러면 이거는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이런 말린 거는. 음. 잘라주고 여기도 끝에 잘라주고 이렇게 해서 될 것 같아요. 음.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엄청 크죠? <laughs> 여기가 앞이 살짝 분갈이가 끝났어요. 자, 분갈이 완성했습니다. 꽃이 정말 화사하죠? 요거는 홍매화예요. 홍매화 군생 합식한 거고요. 요거는 녹기란인데 이렇게 노란 꽃을 펴주고 있는 요 캔디 <laughs> 어, 녹기란을 캔디분에 식재를 했어요. 두 개 합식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수형 교정을 했어요. 요거 퍼플 딜라이트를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 롱분에. 그리고 캉캉은 와, 이거 난분이 있어가지고 난분에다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난분에다가 식재를 했고요. 자, 이렇게 제가 분갈이 한 아이들은 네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음, 완성이 됐고요. 자, 희성이랑 이런 거는 제가 따로 했어요. 이거는 이제 호산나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인데 미니마도 했고, 핑크 드래곤, 줄리아나 다 했고요. 자, 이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이 멋지게 또 집을 찾았죠? 자, 캉캉 <laughs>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분갈이 영상이었고요. 항상 저는 분갈이를 할 때 그냥 제가 편한 대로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음, 방, 뭐 정답은 없는 거고요. 이렇게 분갈이 해봤습니다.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나 이 녹기란이나 홍매화는 뿌리에 있는 포트 흙은, 포트 흙은 다 버리고 사박토에 다 앉힌 거고요. 어, 이런 것, 어, 얘도 그렇고, 어, 거의 다, 다 흙은 다 버렸네요. 기존에 쓰던 흙은 다 없고, 어, 포트, 그러니까 포트 안에 들어있던 흙은 없고 새 흙 사박토로 다 갈아서 분갈이를 했어요. 이 녹기라는 꽃이 한 달 정도 가거든요. 꽃을 이제 꺾어주잖아요. 시들어서 꺾어주면 여기서 또 새 자구들이 나온답니다. 어, 그리고, 어, 햇볕을 주면은 얘가 갈변을 해요. 어, 청포도, 어, 색깔이잖아요, 지금은. 근데, 어, 갈색으로 살짝 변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분갈이 영상 호산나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디어였어요. 와, 꽃이 너무 예쁘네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